안녕하세요, 민혁입니다. 오늘 제가 해볼 컨텐츠는 나는 해볼 건 몰라요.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거. 아, 이거 너무 작아. 너무 작아서 못해. 오, 됐다, 됐다. 새로운 맵으로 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오케이, 좋았어. 자, 가능합니다. 예. 추천 10개 감사합니다. 10개 고마워요. 50개 감사합니다. 10개 고마워요. 자. 왜요? 가고 싶다면서요? <clears throat> 잠깐만. 내가 뭐야. 상자가 없네? 이런 상자가 없구만. 왠지, 저기 있을 것 같죠? 저 위에.
자,
버터 없이.
그만해.
그래서. 오늘 좀 시간 좀 작게는 할게요. 그래도 좀 시시할 수 있으니까 좀 그 부분만 좀 이해해주세요. 찾아야 되는데, 이거. 여기 됐다. 그냥 찾으면 돼, 찾으면 돼. 뭐야? 아, 이게 왜 이렇게 천천히 캐져, 천천히 캐져, 나. 천천히 캐져, 왜, 이게. 아, 그거 하자, 제목은. 농사를 망쳐라. 농사를 망칠까? 마을 농사를 망치자. 멍청하게, 멍청하게. 멍청하게 할게요. 이 건물꾼인가? 이게 5개 찾았어요. 됐다. 대장간 있다, 대장간. 대장간 있다. 일단 상자부터 열어볼까? 예, 건물꾼인가? 오, 나이스! 철! 오, 나이스! 나이스! 내가 좋은 게, 오늘 운이 좋네, 오늘. 야, 오늘 운이 좋다. 야, 쫀다. 헐, 쫄어! 무슨, 만개도 아니고, 왜 대장간에 왜 철 같은 게 철이 나오지? 철이? 철개가.
찾아야 되는데, 이거. 이거 4분까지 할게요, 4분. 원래가 시간 다 가겠다. 지금 3분. 여기도 있다. 나이스. 찾으면 돼. 그냥 찾으면 돼, 찾으면 돼. 뭐야. 뭐야. 막대기가 없어, 막대기가 없어. 조합대가 없네. 조합대 찾을게요. 나이스, 조합대, 조합대. 자, 두 개. 오, 9, 9. 나이스. 오케이. 오, 오케이, 나이스. 야, 철곡갱이 진짜, 진짜 특이하게 생겼다, 이번엔. 아, 잠깐만. 4, 4, 4 플러스네? 4 플러스? 야, 진짜 좋다, 이거. 진짜 좋네. 쩐다. 얘, 금목걸이인가? <clears throat> 자, 여러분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제가 그냥 오늘 대장간을 찾아라 해봤습니다. 대장간을 찾아라로 해볼게요. 제목으로 해봤는데, 예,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좀 시시한 분들도 좀 많은데 그 부분만 좀 이해해주시고, 예, 재밌게 보셨으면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으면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 여러분들이 댓글 남기시면 저도 댓글 남기도록 할게요. 또 이상한 댓글 남기면은 신고하고, 가장 더 이쁜 댓글 남기시면 제가 그 댓글을 신고 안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모드 쇼케이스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뿅! 이만 뿅! 뿅! 그럼 저는 이만. 난 죽을까? 나 죽을까? K. 아, 이거. 아씨. 아차야. 성격 폭발자신가? 아, 제가, 그럼, 예, 오늘 마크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 감사합니다!